안녕하세요, 시나입니다. 오늘은 드라이빙 스쿨 이 기를 했던 분의 영상을 지금 보여드릴 거예요. 지금은 요 맥클라렌, 제가 정면으로 보고 있는 이 맥클라렌입니다. 지금 칠 주 정도를 했고요. 그 중에 아마 이 주 정도는 빠졌을 거예요. 그러면은 실질적으로는 약 오 주 정도 한 거죠. 오 주 치고 이제 전 개인적으로 네, 만족하는 정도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. 기록이 어, 엄청나게 빨라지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 뭐 느려졌다라고도 할 수도 없고요. 아, 기록은 되게 안정적으로 이제 되긴 했습니다. 오, 뒤에 차. 음. 어, 이렇게 보니까 되게 멋있네요. 이게 더 재밌는 것 같은데요? 일 인칭으로 보는 것보다. 어, 기록은 아, 많이 괜찮아졌죠. 그래도 몬자로 기본으로 잡자면 몬자에서는 거의 십 초 정도는 빨라진 거니까요. 기록은 괜찮아졌습니다. 이제 오십 초는 뚫었고 사십구 초도 뚫었고 아마 사십팔 초를 향해서 가시려고 할 건데 아마 사십팔 초를 사십팔 초가 아마 아직은 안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사십구 초도 간당간당 할 거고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기록 평균 자체는 상당히 좋아졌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이 어느 정도 달리고 있는지는 저는 감히 예상을 할 수가 없어요. 뭐 그냥 기록만 딱 던져주고 난 이 정도니까는 어떻게 달려라고 이야 그 정도 기록으로만 이제 어느 정도의 실력인지 정도만 예측이 가능하지, 그걸로 온라인에서 어떻게 플레이하는지에 대해서는 저도 예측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지금 이거는 온라인에서 이제 같이 연습을, 같이 레이스를 한 거예요. 사람들이랑 레이스를 하면서 이제 서로 다 맵을 정확하게 다 모름에도 불구하고 이제 달려보자, 안전하게 달려보자 라고 하면서 이제 연습을, 레이스를 이제 하게 된 거죠. 지금 선두권하고 후미권이랑 나눠져 있긴 해요.
지금 여기가 이제 중위권이라고 보는 게 낫겠죠. 후미권이라고 하면 좀 기분 나쁘니까. 보시면 앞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 대 정도가 달리고 있네요. 그쵸? 그리고 뒤에 따라오는 차가 있나요? 네, 뒤에 따라오는 차까지 있어요. 지금 여러분이 보이실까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면 보이죠? 저쪽 뒤에 따라오는 차까지 하면은 총 이제 아홉 대 정도가 이제 같이 달리고 있는 그런 그림이네요. 근데 저는 여러분이 최소 이 정도는 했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비비진 못할지언정 이렇게 따라가고 뭔가의 변수를 생기게 할 수 있는 그런 레이스를 여러분이 해서 좀 즐겼으면 좋겠어요.